자, 이 130쪽에 물의 자동이온화 pH라고 하는 건데, 일단은 물이 반응을 할 때 자기네들끼리 반응을 할 수가 있는데, 물의 요 수소가 약간 뭐 플러스 전하를 띠고 있어요. 예, 델타 플러스 전하를. 산소 쪽이 마이너스 전하를 띠고 있어요. 그리고 산소의 비공유 전자쌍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게 이 H 플러스가 요 비공유 전자쌍이랑 이렇게 떨어져 가지고 이렇게 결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근데 이게 많이 되는 건 아니고 요게 10의 마이너스 7승 몰농도씩 돼요. 몰농도라고 하는 것도 좀 알아야 되는데, 몰농도는 이제 배우긴 했죠. 예, 용액 1리터당 들어있는 용질의 몰수. 아무튼 이렇게 물을 떠놓고 그냥 냅두면 얘네들 이러고 있어요. 근데 이게 되게 조금이기 때문에 그렇게 위험한 건 아니고, 당연히 물 먹어서 아무 일 없잖아. 이런 거를 자동 이온화라고 해요. 자동 이온화. 근데 H 플러스를 주는 애를 우리가 산이라고 불러. 산. 브렌스테드 로리 산염기 정의에서 산이라고 부릅니다. H 플러스를 주면 H 플러스를 받아, 양성자를 받아, 이게 염기라고 해요. 염기. 그러니까 요 반응이 일어날 때는 어떤 한 애는 산으로서 작용을 한 거고, 물이 다른 물은 염기로서 작용을 한 거예요. 이런 거를 자동 이온화라고 합니다. 근데 H 플러스인데 얘가 이제 하이드로늄 이온이라고 부르죠. 얘를 하이드로늄 이온은 얘는 불안정한 애여서 얘는 H 플러스랑 그냥 똑같이 생각하시면 돼요. 요런 게 있는 거랑 똑같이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H 플러스랑 OH 마이너스가 이게 지금 똑같죠. 왜냐면 얘가 하나 생기면 얘도 생기니까, 얘도 하나 생기니까. 근데 그게 10의 마이너스 7승 몰농도씩 생긴다. 여기가 어려운데 131쪽이 이게 평형상수라고 하는 게 있는데, 이거 화투도 배우긴 해야 되는데, 어떤 물질이 결합을 해서 어떤 애가 될 때 평형 상태에 도달하면은 요 K 값이 항상 일정한 상수 값이 된다라는 거예요. 평형 상태에 도달하면은 요 값이 항상 일정한 값이 된다라는 거예요. 자, 잘 봐요. 안 되네.
자, 하여튼 물이 있는데, 이렇게 물이 있는데 요런 반응이 일어나는데 평형 상태가 되면 이 KW라고 하는 값이 평형 상태에 도달했을 때의 하이드로늄 이온의 몰농도와 수산화 이온의 몰농도의 곱이 이게 일정한 상수라는 거예요. 이게 상수. 그러니까 이게 상수가 25도씨면 10의 마이너스 14승이 돼요. 10의 마이너스 14승이 됩니다. 25도씨면 10의 마이너스 14승이 됩니다. 볼게요. 물의 이온화 상수라고 하는 건데, 이게 아무튼 평형 상태를 이해하셔야지 사실은 요거를 제대로 이해할 수는 있는데, 원래는 평형 상태라고 하는 거는 요 정반응과 역반응의 속도가 똑같았을 때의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평형 상태가 되려면 정반응과 역반응 속도가 똑같아져야 돼. 근데 이게 원래 정반응 속도가 있어요. 정반응 속도. 정반응 속도가 뭐 어떤 상수값이 있고, 정반응 속도가 뭐 이렇게 이제 속도 상수라고 하는 것도 알고, 이거 알 게 많은데 사실은 하여튼 정반응 속도는 요렇게 나타내고, 역반응 속도는 뭐 K 다시라 쓸게요. 그러니까 속도는 이제 농도에 비례하기 때문에 농도가 많으면 속도가 빨라요. 예. 농도가 많으면 애들이 많이 부딪히면서 속도가 빠릅니다. 예. 이게 이 정반응 속도와 역반응 속도인데 평형 상태가 되면 이게 똑같아지는 거예요. 정반응 속도와 역반응 속도가 똑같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평형 상태가 되면 이 정반응 속도와 역반응 속도가 똑같아지는 거예요. 평형 상태가 되면. 평형 상태에서의 정반응 속도와 역반응 속도가 똑같기 때문에. 그럼 이거를 하나의 상수로 취급을 할 수가 있는데, 이거를 넘겨가지고 K-분의 K를 여기는 이거는 이제 반응물이죠. 반응물의 농도 곱이라고 하는데, 반응물의 농도 곱분의 생성물의 농도 곱.
이게 일정한 값이어가지고 얘가 large K로 이렇게 평형상수라고 하는 걸로 쓰는 거예요. 근데 하여튼 선생님이 이야기하는 거는 어떤 화학 반응에서의 온도가 주어지면 요게 이 평형상수가 온도에 따라 일정하다라는 거예요. 온도에 따라서 일정하다. 온도가 주어지면 온도에 따라 일정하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만약에 25도씨면 이게 상수인데, 이게 상수, 어떤 상수인데 이 상수가 일정한 값을 나타낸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근데 뭐가 일정한 거냐면 요거의 농도랑 요거의 농도의 곱이 이게 10의 마이너스 14승으로 일정하다라는 거예요. 자, 근데 어떤 산성 용액이야. 산성 용액이야. 그러면 얘가 H 플러스가 많거든요. H 플러스가 많아요. 산성 용액이면. 예. 그러니까 어떤 산성 용액을 만들었어. 예. 봐봐. 요게 평형 상태를 유지하는데 얘가 많아져. 얘가 많아지면은 얘네랑 많이 부딪혀가지고 역반응이 더 많이 진행이 돼요. 예. 실제로 얘가 많아지면은 얘는 역반응이 되면서 줄어들어요. 이해 가실런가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얘가 만약에 산성 용액에서 얘가 뭐 한 10의 마이너스 뭐 한 2승 정도다. 예. 그러면 요 곱한 값이 10의 마이너스 14승이 돼야 되기 때문에 얘는 10의 마이너스 12승이 되는 거예요. 하여튼 요런 식으로 이제 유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예. 지금은 이제 뭐 그 정도까지는 잘 몰라도 되는데, 중요한 거는 중성일 때는 그냥 맹물만 떠놓은 거, 그거는 얘랑 얘랑 똑같고, 얘가 10의 마이너스 7승 몰농도, 10의 마이너스 7승 몰농도로 똑같다. 근데 산성 용액이 되면 H 플러스 양이 더 많아진다라는 거예요. 더 많아진다라는 거예요. 더 많은 애가 산성이라는 거예요. OH 마이너스의 농도가 더 많은 애가 염기라는 거죠. 염기. 근데 그래도 얘가 만약에 10의 마이너스 2승이 됐다. 이게 많아진 거예요. 이게 더 작은 거야. 이게 10의 마이너스 7승이라는 거는 10의 7승분의 1이야, 원래. 10의 마이너스 2승이라고 하는 건 10의 2승분의 1이야. 얘가 더 많은 거야, 얘가. 10의 마이너스 2승이 더 많은 거예요. 얘는 0.01이고, 얘는 10의 마이너스 7승 0.1, 2, 3, 4, 5, 0, 1이야, 이게.
10의 마이너스 2승이 더 진한 거야. 이해 가요? 10의 마이너스 2승이 진한 거? 그러면 얘는 얼마가 되냐면 10의 마이너스 12승이 되는 거예요. 예. 두 개를 곱한 값이 10의 마이너스 14승이 돼야 되기 때문에 얘가 더 많네, 진해. 10의 마이너스 2승으로 진해. 그럼 얘는 얼마가 되냐? 10의 마이너스 12승이 되는 거예요. 두 개 곱한 거는 항상 10의 마이너스 14승이 돼야 되는 거예요. 25도씨에서는. 자, 넘겨보시면, 자, 그래서 수소이온 pH라고 하는 거는, pH는 소렌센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제 정의를 내리고 이렇게 제안을 한 건데, 우리 요 숫자로 산성 정도나 염기성 정도를 표현합시다. 예, 이렇게 제안을 하는 거예요. 예. 근데 이게 마이너스 그 로그 값을 취하는 건데요. 예. 로그를 좀 아셔야 되는데, 로그는 뭐 예를 들어서 10의 2승에 대한 값이 있을 거야. 그게 100이야, 100. 예. 10의 2제곱은 100이죠. 근데 이거를 지수를 금방 알아내려고 하는 그런 식이야, 이게. 지수가 얼마냐, 이거를 금방 알아내려고 하는. 예. 요렇게 씁니다. 요렇게. 요 방향을. 로그 10의 100은 2야, 2. 답이. 예. 그러니까 로그를 쓰는 이유는 이제 지수가 얼마냐, 이거를 금방 알고 싶은 거예요, 사실은. 지수가 얼마냐. 여러 가지 로그 성질도 알고 이래야 되는데, 하여튼 뭐 하면 이제 여기에서 이제 이해가 갈 만한 것들만 하면은, 로그는 이제 로그 원래 10에 10은 답이 1이에요. 왜냐면 10의 1제곱은 10이거든. 요렇게 써보시면은, 아, 로그 10의 10은 1이구나. 근데 로그 10의 100은 2죠? 근데 로그 10의 100은, 로그 10의 100은 로그 10의 10의 2제곱이라고 써도 돼요. 근데 여기 있는 앞에 이 숫자가 앞으로 넘어올 수가 있어요. 이렇게 얘를 여기 앞으로 넘길 수가 있어요. 2 곱하기 로그 10의 10이라고 써도 돼요. 근데 아까 로그 10의 10이 얼마라고? 1이라고 값이. 그러니까 얘가 2 나오는 거 맞잖아요. 그쵸? 예.
일단 요런 법칙이 있습니다. 요런 법칙이. 예. 그래서 요거를 잘 봐요. 요거를 마이너스 로그 봐봐요. 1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7승인데 이게 10의 마이너스 7승 쓰는 거야. 여기에 이 값을 써야 되니까. 요 값을 써야 되니까 여기다. 근데 이게 또 상용 로그라고 해서 밑에 10이 생략되어 있는 로그야. 얘가 밑에 10이 생략이 되는 게 상용 로그. 하여튼 얘인데 요 마이너스 7이 어떻게 할 수 있다고? 앞으로? 넘어올 수 있다고요. 넘어올 수 있어요. 근데 마이너스 1에다 마이너스 7 곱하니까 7이 되고 로그 10의 10은 1이잖아요. 1이에요. 로그 10의 10은 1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pH로 나타내면 7이 되는 거지. 응? 수소이온의 농도가 10의 마이너스 7승이다. 이거를 계속 이렇게 10의 마이너스 7승이야 이렇게 말하는 것보다 그냥 pH가 1이네요 이렇게 말하는 게 쉽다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런 <laughs> 골치 아픈 거를 만들어져 있지만 그걸 써먹는다라는 거죠. 어? pH가 1이네 이러면 이게 수소이온의 농도가 10의 마이너스 7승, 1승 몰농도다 이거야. 그러니까 pH가 7이네 이러면은 10의 마이너스 7승 몰농도다 이런 뜻이에요. 예. 이거 조금만 연습하면은 이제 금방 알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얘가 pH가 1이야. 그러면 이거야. 지금 수소 이온의 농도가 10의 마이너스 1승이면 1이에요. 왜냐면 pH는 마이너스 로그의 10의 마이너스 1승. 근데 여기 10이 생략되어 있기 때문에 마이너스 1이 앞으로 넘어와요. 이렇게 1이야 얘. pH가 1이면은 수소 이온의 농도가 10의 마이너스 1승이다. 뭐 알 것 같죠? 예, 하다 보면 알 것 같죠? pH, 얘의 pH가 얼마냐? 그러면 원래 식이 마이너스 로그의 10의 마이너스 14승. 얘가 넘어와요, 앞으로. 넘어오면 14야, 14. 근데 중요한 거는 여기 1 차이가 10배 차이 난다. 10배. 1 차이가. 지수배기 때문에, 10의 지수배기 때문에 pH가 1 차이 나는 건 10배씩 차이가 나는 거예요. 실제적인 농도가, 어? 요 농도가 10배라고, 요 농도가, 어? 요 농도가 10배라고. 여기 1 차이면 10배 차이 나는 겁니다. 자, 아무튼 pH가 7이야, 7. 중성일 때. 그리고 pH는 뭐 0이면, 이게 10의 0제곱이 1이야, 1. 10의 0제곱이 1이에요. 10의 0제곱이 1입니다. 그래서 10의 0제곱이 1이야.
그래서 여기가 이게 이렇게 되는 건데, 하여튼 보통은 0에서부터 14까지로 하고, pH가 작을수록 산성이고요. pH가 크면은 염기성이고, pOH도 식은 똑같아요. pOH도. pOH라는 게 있는데 pOH는 마이너스 로그의 OH 마이너스의 몰농도. 그럼 얘는 pH가 얼마라고 하냐면 pH는 14가 돼요. 얘는 pH가 0이고. 그래서 pH랑 pOH를 더하면 14가 돼요. pH와 pOH를 더하면 14가 됩니다. 이 pH가 7인데 이거 pOH는 7이야. 7 더하기 7에서 14가 됩니다. 요거는 pOH는 얘는 0이야, 0. pH와 pOH를 더하면은 14가 됩니다. 아, 그 위에 써있네요. 여기 있네, 위에. 자, 봐봐. 예. 얘랑 얘 더한 값은 14가 돼. 예. 근데 만약에 pH가 만약에 1이다. 예. 그럼 이거 13이에요. pOH가. pH가 뭐 염기성이어가지고 13이다. 그럼 pOH는 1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중요한 말 여기 하나 있네. pH가 1인 용액을 100분의 1로 물키면 pH가 3으로 떨어져요. 왜냐면 얘가 농도가 100분의 1이 됐으니까. 근데 pOH를 1000분의 1로 물키면 pH가 8이 될 것 같은데 아니야. 왜냐면 물킨다라는 거는 물을 넣어서 물키는 건데 아무리 물켜도 염기성이 되는 건 아니죠. 산성 용액을 막 물을 때려 부어가지고 물킨다 하더라도 염기성 용액이 되는 건 아니죠. pH가 7에 가까워지는 거지. 여기는 괜찮아. 여기는 pH가 3이 되는 게 맞는데 pH가 7을 넘어갈 수는 없어요. 왜냐면 아무리 물켜도 염기성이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pH 7 근처가 되는 거죠. pH 뭔 얘기인지 알까요? 근데 중요한 건 아무튼 pH가 7이면 중성이고 7보다 작으면 산성이고 7보다 크면 염기성이고. 자, 137쪽 보겠습니다. 자, 물은 자동 이온화를 해가지고 H 플러스와 OH 마이너스가 생기는데 그런 애들이 두 개를 곱한 값이 항상 10의 마이너스 14승이 나와야 되고요. 그 값이 유지가 된다라는 거, 25도씨에서. 그래서 pH와 pOH를 더하면 14가 된다라는 거. 14가 되는 거 아셔야 됩니다.
자, 10번, 11번 한번 풀어봐 주시고요. 자, 그 10번의 용액의 액성과, 액성이라고 하는 건 산성, 염기성, 중성 이거 말하는 겁니다. 그 pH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거. 산성 용액의 pH는 7보다 작다. 맞아. 25도씨에서 pH가 7일 때가 중성이고요. 용액 속에 H 플러스 농도가 크면 pH가 커진다. 틀리네. 얘 농도 커지면 pH 작아지는 거예요. 자, pH 값이 1만큼 작아지면 이거는 10배가 된다. 예, 맞아요. 1만큼 작아지면 H 플러스 농도가 10배가 되는 겁니다. 예, 기억 디귿이고요. 자, 가 같은 경우에는 산성이네요. 얘는 중성이고요. 얘 염기성이고, 그렇죠? 그 다음에 가의 pH는 7보다 작아야지. 나는 중성이지. 예. 가에서 다 pH와 pOH 합은 모두 14가 맞습니다. 예. 자, 이건 여기까지 하고.